저희 사단법인 세상과 함께 그리고 금선대는 오늘 조촐하게 새만금 이 해창 갯벌에서 천도제를 올립니다. 네, 많은 분들의 염원을 담아서 저희들이 이 갯벌의 주인들한테 돌려드려야 되겠죠. 그래서 이 앞에 세상과 함께 아이들이 그 염원을 담아서 그림을 그렸습니다. 잘 봐주시고요. 너무 더운 관계로 간략하게 저희들이 천도제를 지내니까 부탁 말씀을 하나 드리면, 사실 불교에서는 천도제 지낼 때 모든 영혼들이 온다고 그래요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제단 앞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 안 되고요. 너무 길지 않게 아주 좀 집중을 해서 제사를 지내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마음을 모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더운데 수고하셨습니다.